안녕하십니까. 26일 월요일 오전 11시를 넘기는 시간입니다. 조금 전에 미국의 로스앤젤레스에서 개최됐던 아카데미 수상식에서 예상한 대로 윤여정 씨가 여우조연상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우리나라로서는 최초의 일로 아주 기쁜 소식, 코로나에 짓눌려 있고 짜증나는 일이 많은데 아주 신선한 뉴스를 방금 접했습니다. 오늘 장기표 대표께서 나와주셨습니다.
예. 예, 예.
오늘 첫 화두는 서울중앙지검장 이성윤 지검장을 이 박범계 장관의 그 언동으로 봐갖고는 반드시 검찰총장을 시키려고 하는 거 아닌가, 사실상 내정된 거 아니냐 하는 이런 예감을 갖게 하는데, 이 사태, 그러니까 이성윤이 총장이 된다 한다면 이거 어떤 사태로 발전할 것 같은데 장 대표 생각 어떠십니까?
예. 저도 이거 사실 이성윤 씨는 지금 피의자고요. 피의자고 또 이성윤 서울지검장이 나타내 보인 지금까지 일련의 행태는 법조인으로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을 했습니다. 검사가요, 검찰 소환에 계속 불응해 왔습니다. 또 그런데다가 건수가 또 한두 건이 아닙니다, 지금 이게. 그런데 이런 사람을 지금요, 이 검찰총장으로 좀 임명하려고 아마 임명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문재인 정권의 인사가 계속 그래왔기 때문에. 여기다가요, 이 박범계 법무부 장관이 인사할 것을 굉장히 시사했습니다. 뭐라고 말했나 하면 검찰총장은 대통령과 국정 철학이 맞아야 된다. 국민 여러분, 도대체 국정 철학으로 뭐 굳이 따진다면 뭐 검찰총장만 맞아야 되겠습니까? 정부가 다 이렇게 국정 철학이 다 이렇게 공유되면 좋은 거죠. 그러나 이 경우에 그 말은 전혀 그런 말이 아닙니다. 이 사람이. 무슨 말이냐? 문재인 정권이 저지른 불법, 부정부패 이런 데 대해서 감사하는 사람을 해야 된다는 것을 노골적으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이 박범계 장관 정신 나간 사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조금 전에 우리 박 대표님하고 말씀을 나누는데 저걸 임명을 하는 것이 여러 가지 국정을 파탄내고 있는 문재인 정권의 몰락에 더 기여할 것이기 때문에 임명하는 것도 꼭 나쁜 것도 아니다, 뭐 이런 말씀도 좀 나왔습니다만은 나쁘고 안 나쁘고 간에 하여튼 저런 사람을 임명하면 안 되는 것이 맞고, 또 그 사람 임명하기 위해서 장관이 취하는 그런 언동은 아주 국민에 대한 모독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성윤 중앙지검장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아마 기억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작년 1월 달에, 그러니까 1년 3개월 전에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을 13명을 기소하려고 할 때에 대검회의에서 유일하게 반대를 했습니다. 반대를 했고, 죄가 성립 안 된다 반대를 했고, 두 번째로는 채널A의 이동재 기자와 한동훈 검사장의 이른바 검언유착 사건, 그러니까 둘이서 짜고 라임 사건의 그 주모자의 입에서 유시민 씨가 관련됐다는 말을 토해내게 하기 위한 공작을 했다 하는 그 부분, 이게 검찰에서 조사를 해갖고 한동훈 검사는 혐의가 없다 하는 불기소장을 써가지고 이성윤 검사장 이 책상에 결재를 올려놨는데 지금 10달째 결재를 안 해요.
예, 예, 예,
10달째. 이유는 이겁니다. 뭐 포렌식 한동훈 검사의 핸드폰을 아직 안 열어봤다, 이런 이유인데 이건 말이 안 되죠.
예,
그러니까 검찰총장 윤석열 씨를 몰아내는데 앞장섰을 무렵에 중앙지검의 차장검사와 부장검사, 부부장검사 전부가 검사장이 물러서라고 그랬다고.
예, 예,
물러나라고. 그러니까 만약 이성윤 검찰총장이 되면 전국 검사 2천여 명이 승복 안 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이 후폭풍은 고스란히 청와대 대통령에게 갈 것 같다.
예, 예. 가야 되고요.
이걸
예, 예,
깨달아야 됩니다.
예. 그 방금 말씀하셨는데 그 한동훈 검사장 그 무혐의 처리된 게 그게 무슨 다른 기관에서 조사한 게 아닙니다. 서울지검장, 이성윤 씨가 지검장으로 있는 서울지검에서 그것도 다 차장검사 이런 사람들이 다 이렇게 무혐의로 결론 난 사건입니다. 그런데도요, 검사장이 그걸 아직도 결재를 안 합니다. 방금 뭐 저는 기간은 몰랐는데 만약에 이렇게 무혐의 난 것이 결론이 난 데 대해서 10달이나 되도록 만약에 하지 않는다면 이런 이 검찰이 어떻게 정말 이거야말로 엄청난 직무유기, 뭐 직무유기라는 말도 갖다 붙이기가 어려울 정도로 이런 짓을 하는 사람을 검찰총장으로 임명한다는 게 이 말이 안 되죠. 예.
오늘 아침 모 일간지에 이성윤 중앙지검장이 검찰총장으로 내정돼 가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기사에 올라온 댓글 중에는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좀 거친 말이지만 그대로 인용을 하면, 그래, 그렇게 하면 문재인 대통령 일찍 망하는 길이다. 일찍 망하려면 그렇게 해라.
예, 예, 예.
이런 댓글이 있는데 이걸 시청하신 청와대 관련자들이나 문 대통령 주변에 있는 사람들 이 말을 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화두는 그 지난 22일 날 문재인 대통령이 5월 미국을 방문해서 바이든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앞두고 미국의 가장 유력지인 뉴욕타임스 NYT와 기자회견을 한 내용이 이 파동을 일으키고 있는데, 뭐 바이든 대통령은 뭐 트럼프 대통령이 취했던 대북 정책을 그대로 이어받아야 성공할 수 있다라든지 이런 말을 쏟아부었는데 이것도 일종의 사태로 발전하고 있어요.
예. 예, 예.
방미를 앞둔 한국 대통령이 현직 미국 대통령 뒤통수를 때리는 얘기를 했어요.
예. 예.
어찌 생각하십니까?
예, 이것은요, 조금 이따 제가 이 내용의 부적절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내용 이전에요, 국가원수가 지금 이런 식의 지금 동네 북이 아니라 세계 북이 돼가 이게 되겠습니까, 이게? 예? 트럼프 대통령이 뭐 잘했든 못했든 지금 와가지고 무슨 뭐 트럼프 대통령이 한 거는 변죽만 울렸다. 그 표현이 또 그게 뭡니까, 그게? 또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화를 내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은 전혀 지도력이 없었다. 특히 김정은 위원장으로부터 아무런 존경을 얻지 못했다. 또 이런 또 비난을 트럼프라는 사람이 그냥 있을 사람입니까? 이걸 비난을 해가지고 지금 국제 지금 망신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문제지만은 더 큰 문제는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집권을 했는데 여러 가지 선거에서의 여러 가지 정말 좀 지나친 그런 경쟁도 있었고, 특히 또 이 바이든 대통령으로서는 트럼프 지우기에 상당히 지금 나서 있는 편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말했냐? 자기가 이미 저 변죽만 울리고 아무 성공을 못 거뒀다 해놔놓고 또 뭐라 그랬냐면 트럼프 정부가 이룬 성과에 기반해서 뭐 잘하면 성공할 거다. 아니, 바이든 대통령이 이 말 듣고 기분이 좋겠습니까, 이게? 어? 앞으로 잘해도 그건 바이든 대통령의 성과인데 굳이 트럼프 정부가 한 성과에 기초해서 하면 잘할 거다. 그 상대방 기분도 못 맞추고 또 사실도 아닙니다. 특히 사실이 아닌 게 제가 이거는 전에 오래전에 한번 지적한 일이 있는데요.
싱가포르의 합의사항을 거부하지 말기를 바란다 그랬습니다. 싱가포르 합의사항에요, 북한의 비핵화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4개 항의 합의사항이 있는데 1번은 새로운 북미관계 수립, 2번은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체제 수립, 4번은 이제 미군 유화 송환이고, 3번이 말하자면 북한 핵 문제와 관련된 건데 3번에요, 북한의 비핵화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들어있지 않고 한반도의 비핵화, 그 한반도의 비핵화라는 건 언제 될지 모르는 겁니다. 그게 사실상 기대할 수 없는 겁니다. 그것만 언급되어 있지 북한의 비핵화는 싱가포르 합의사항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무슨 싱가포르 합의사항을 거부하는 일이 없기를 바란다. 그래서 저는 이 문재인 대통령이 싱가포르 합의사항에 북한의 비핵화가 들어있지 않음을 만약 몰랐다면 진짜 이거는 바보고, 그리고 이 대통령의 역할 중에요, 가장 중요한 역할이 뭐냐? 국가안보입니다. 뭐 국민의 인권 등등 다 중요하지만 국가안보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통령 선서에서 맨 앞에 국가안위 문제가 딱 나옵니다. 맨 앞에 선서 가운데서도. 근데 국가안보, 그것도 또 북한 핵 문제가 국가안보 문제의 핵심 문제인데 싱가포르 합의사항의 내용도 제대로 모른다면 이런 사람이 국가안보를 책임진 대통령을 하면 안 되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설마 모를까 싶습니다. 알 겁니다. 근데 알면서 왜 이런 말을 하느냐? 오히려 북한의 핵무기 보유가 기정사실이 되게 하는데, 시간 끌어가지고 기정사실 되게 하는데 협조하기 위해서 그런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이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과의 관계, 또 문재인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과의 관계 전부 다가 외교적으로 외교 관례상도 잘못되고 국가 이익의 차원에서는 완전히 그냥 바보짓만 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와 회견하기 바로 전 직전 그 며칠 전에는 중국 하이난 섬의 보아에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주도하는 친중국 국가 지도자들의 그 전략회의에 미국과 동맹을 맺고 있는 나라로서는 대한민국 대통령 유일하게 그 화상회의에 참가해가지고 시진핑 주석을 이렇게 칭찬해주고 중국의 전략을 찬양해줬지요. 그것도 이 뉴욕타임스의 회견 내용과 이렇게 일맥 관통하는데, 그러니까 미국에 대해서는 탈미 정책, 미국 벗어나려고 한다 하는 것을 분명히 한 거 아닌가.
예. 예, 그것도요.
그러면
저는 이 점이 조금은 상당히 어려운 점이 있는데, 저는 우리가 이 중국하고 적대적인 관계를 가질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즉 중국에 대해서 적대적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요, 미국과의 관계는 동맹관계를 확실하게 강화시켜야 됩니다. 그래야 중국으로부터도 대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중국이 우리를 멋대로 못하고 또 중국하고 관계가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도 미국과의 관계가 아주 강화돼야 됩니다. 근데 이 정권은요, 이것도 다 이 주사파 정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은근히 지금 이 북한적 관점에서 있기 때문에 특히 일본은 거의 뭐 적대시하다시피 하고 미국에 대해서도 굉장히 경원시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 쿼드, 미국, 일본, 오스트레일리아, 인도가 참여하는 이 쿼드에도 우리는 뭐 연락받은 일이 뭐 없다. 아이고, 이 국제사회에서 그 지금 회의하고 하는데 무슨 연락받은 일이 없다. 그게 해명이 됩니까, 그게? 아, 도대체 뭐 말 같은 소리를 해야 되죠. 이래가지고 어쨌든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북한 핵 문제와 관련해서도 바이든 정부하고 안 좋도록 만드는 데다가 또 이런 일련의 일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이 굉장히 걱정도 하고 있고 또 국가 안보적으로도 또 다른 또 전체적인 국익에도 굉장히 해로운 일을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하고 있습니다.
이 정권은 친중 사대주의의 중국의 굴종적 태도를 취하는 것은 임기 초에 이른바 삼불약속이라는 거 했잖아요. 그러니까 사드 추가 배치 안 한다. 미국의 MD망에 가입하지 않는다. 그리고 한미일 동맹체제에 가입하지 않는다. 이 구두로 그냥 약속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아주 처음부터 굴종적이었고, 트럼프하고 2년 전에 트럼프 별장, 플로리다 별장에서 시진핑 주석이 그 초청받아 그 정상회담을 하고 나서 기자회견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니까, 오늘 시진핑 주석의 얘기를 들으니까 대한민국은 일찍이 중국의 속국이었다고 하더라. 이걸 공개를 했어요. 이거. 그런데 이 정부는 그에 대해서 아무 말이 없고, 또 우리 국민들도 중국 대사관 앞에서 뭐 이럴 수 있느냐 하다못해 피켓 시위로 하나 없어요. 하나 없고, 이걸 거꾸로 일본 수상이 만나가지고 사실은 일제강점기에 대해서 한국 사람들이 자꾸 저러는데 우리가 행정이고 제도고 근대화시키는데 일조를 해줬다.
그렇게 말을 하고 트럼프가 그걸 공개를 했다고 한다면 아마 난리 난 정도가 아니고 주한 일본 대사관은 방화대가 소실되고 특공대가 일본에 가가지고 일본 수상 관저를 습격하는 사건까지 있을 거예요.
예. 난리 났죠. 예. 예.
이게 그러니까 이 정권이 친중 굴종 사대주의, 북한의 주사파 굴종, 그다음에 미국에 대해서는 이렇게 언제든지 내뱉고 상호 방위조약 폐기도 좋다, 미국 나가도 좋다. 그리고 일본은 언제든지 쥐어받고, 그러니까 이런 가운데 이제 미국을 방문하게 되는데 결과가 어찌 되겠어요?
예. 근데 중국으로부터 그럼 제대로 대접을 받느냐? 전혀 대접 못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취임해가지고 중국 갔을 때, 혼밥이라 그래가지고 대통령 중국 가서 혼자 밥 먹는 일도 있었고, 또 그것도 수행한 우리나라의 기자들이요, 중국 공안한테 두들겨 맞아가지고 진짜 뭐 국제적인 문제가 될 정도로 그런 홀대를 받았습니다. 그런 홀대를. 이 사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에 대해서만 그러냐? 그게 아닙니다. 북한에 대해서도요, 김정은이 칭송하고 칭송하고 하다가 돌아오는 거는 뭐냐? 겁먹은 개, 태생적인 바보라고. 그런 모욕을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모욕이 단순히 문재인 대통령 개인에 대한 인격적 모욕을 넘어서 대통령이 이런 일을 하니까 이는 국가적으로도 얼마나 큰 손실이 초래되겠습니까? 또 트럼프에 대해서도, 트럼프 미국 전 대통령에 대해서도 전에 얼마나 또 트럼프가 또 노벨상 가장 수상자 자격 1등이다. 뭐 이렇게 또 아첨을 해가지고 또 이런 또 비난을 듣습니다. 이 과공이면 비례라는 말이 있는데 너무 과도하게 상대방을 칭송하다가 보면 상대방을 오히려 불쾌하게 만들어 가지고 더 당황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든지 정말로 중심을 잡고 당당해야 됩니다. 특히 개인적으로라면 뭐 또 이런저런 말도 할 수 있지만 국가원수는 국가원수로서의 채통을 지키는 발언을 해야 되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그렇지 못합니다.
네, 다음 화두는 제1야당 국민의힘당이 당권, 그 당대표 경쟁, 그리고 원내대표 경쟁을 앞두고 뭐 혼란스럽다. 원래 경쟁에는 혼란스럽지요. 지금 민주당도 당권 경쟁이 혼란스럽지 않습니까? 종부세 문제를 두고 이 편이 갈려가지고 그 후보들끼리. 그런데 국민의힘당의 보이는 이 태도는 많은 국민들이 혼란스럽다고 느끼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예.
그게 국민의힘당이 4.7 선거에 대응, 그리고 앞으로 정체성 확립, 내년 3월 9일 정권 탈환 문제에 있어서 이게 미심쩍고 뭐가 부족하니까 국민들이 질투하고 분통을 터뜨리는 거 아닐까 싶은데 장 대표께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국가 정치적으로도 여야 간에요, 치열하게 싸워야 됩니다. 사실 우리 국민들은요, 제발 좀 싸움 좀 안 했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 많이 하는데, 그런 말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 국가 정책을 놓고 국가 발전을 위해서 싸운다면 그건 국민들이 질타하지 않죠. 순전히 두 가지 이유로 이걸 싸우지 말라 하는데, 하나는 뭐냐면 저거 권력 잡기 위해서, 즉 정치적인 이익, 집단적 정치적 이익을 노리는 거 하니까 싸우고, 또 하나는 싸우더라도요 국가 지도자급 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그러지 못해서 이렇게 비난을 저는 나온다고 보는데, 저 당내도 마찬가지입니다. 당내도 혼란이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치열한 경쟁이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치열한 경쟁이 있다면 절대로 언론에서 그걸 혼란스럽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저는 부각이 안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국민의힘 당에서 전당대회를 앞두고 대표 경선 나가는데 저도 유심히 이래 보는데, 문제는 뭐냐? 이 당을 제대로 혁신할 비전, 그리고 그 비전을 이룰 방안을 좀 체계적으로 딱 해가지고 저는 발표를 해서 그런 걸 놓고 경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지금 우리 국민의힘은 그렇게 해야 될 중차대한 이유가 있는데, 지난번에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에서 말하면 압승 안 했습니까? 그런데 압승했는데 그 뒤에 며칠 후에 여론조사를 했는데 국민의힘이 좋아서 국민의힘 당 후보에 찍은 사람은 7%밖에 안 된다 그랬습니다. 7%. 이것이 현재 지금 국민의힘을 보고 있는 우리 국민들의 인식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환골탈태 안 되겠습니까? 환골탈태. 근데 지금 환골탈태 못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다가 참 난 이분 언급을 좀 되도록이면 저 딴에는 자제하려고 하는데, 그러나 이게 공적이니까 말씀드렸는데, 김종인 비대위원장 지내신 김종인 씨가 그 이제 비대위원장 그만두고 나가셔가지고 계속 지금 진짜 혼란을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혼란을. 정말 되지도 않는 말을 해가지고 이 <laughs> 혼란이 김종인 씨 개인의 인품에 대한 비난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국민의힘에다가 지금 계속 지금 이미지를 지금 완전히 추락시키는 일을 계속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요 국민의힘이 제대로 대응도 못하고 있습니다.
내가 오늘도 어디 신문에 보니까 혹시 또 그 김종인 씨 그 잘못된 대응에 대해서 비판을 하면 당내 김종인 씨 지지자들 표열일까 싶어서 그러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정말로 이 당이요, 정말 국민들에게 쇄신되는 모습을 보여야 되고, 그러려 그러면 김종인 씨의 잘못된 행태에 대해서도 제대로 비판을 해서 야, 정말 저 말이 맞다, 저는 이런 말이 나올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은 4.7 선거의 당대표로서 최선을 다하지 않았어. 최선을 다하지 않았어.
예, 최선을 다하지 않은 게 아니고요. 그러면 박영선 민주당 후보요, 한 번도 언급도 안 했습니다. 야당 대표가 여당 후보에 대해서 한마디 말 안 하는 거 왜 안 하겠습니까? 도와주려고 하는 겁니다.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문재인 정권 도와주는 일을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
다음 주 장 대표가 출연하셔서는 이 정권의 속성, 그다음 색깔, 친중, 사대주의, 굴종적 자세, 친북, 주사파적 사고, 이것이 문재인 정권 4년여 동안의 정책으로 어떻게 구현되고 있느냐. 제주 4.3 사건에 관한 지난 4월 7일 선거 막바지에 제주도에 가서 문재인 대통령이 쏟아낸 발언은 북한의 김정은이가 할 만한 말을 골라서 한 것 같은 이런 게 그냥 묻혀 지나가 버렸는데, 이런 것 총체적으로 현 정권의 대중, 대북 자세에 대해서 그런 점에 있어서 재야 원로로서 이 정권에 대해서 할 말을 전곡을 찌르면서 할 수 있는 분은 이 장기표 대표밖에
예, 제가 상당히 전공입니다. <laughs>
장기표 대표밖에 없습니다. 다음 시간에 그 문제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이만 출연해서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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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